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대광란 대전쟁 덤벼! 덤벼라 내 이 녀석들! 다시 기세가 어? 빰빠밤. 음. 어제 징그를 격파하고 다시 기세가 한껏 오른 벵골 타이거. 냥코 서머 페스티벌은요, 어, 일단 이거 끝내고 어, 대광란 끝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남은 시간 십삼 일이나 있기 때문에 두근두근 두근두근 여름축제는 어, 대광란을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아주 편안한 마음에 어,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아주 재미지게 그냥 여름축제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대광란의 황소광림! 대광란의 황소광림입니다. 사자갈기 극난도! 사자갈기 극난도입니다. 오늘의 덱 구성은요, 오 고기 방패, 오오오 고기 방패, 오고기 방패랑 썩공냥돌이 짜마, 썬끼리 깡무, 데스피에로, 이런 덱 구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유튜브에 이거 남겨주신 분이 있어요. 이렇게 어, 유튜브에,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냐 이거. 유튜브에 이렇게 음 유튜브에 이렇게 벵골님 대광란 기린 쉽게 클리어하는 법을 알아냈어요. 일단 처음 나오는 기린은 잡지 말고 오래 두었다가 다크류 삐에로를 두 개 생산할 때까지 버텼다가 기린 죽으면 성을 빠르게 깨는 것도 방법이래요. 이랬는데 생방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저거는 일본판에서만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국판에서는 안 된답니다. 어, 제대로 알고 남기셨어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어, 한국판에서는 안 된답니다. 어, 그 일본판에서 뭐 멈추는 뭐 거시기가 있어야 된대. 어, 없으면 안 된대야. 어, 어쨌든 제보 감사드립니다. 어, 제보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요걸로 한번 어, 맛 좀 보겠습니다. 어차피 첫 판은 어, 첫 판은 뭐 어, 첫 판은 뭐, 왜 근데 왜 스나이퍼가 뭐 이거밖에 없냐? 뭐지? 왜 도룡은 열다섯 개인데 스나이퍼 이렇게 조금밖에 없지? 어, 이거 이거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불안하고요. 매우 불안합니다. 하... 사자갈기 극난도 출발한다냐? 스나이퍼 안 써도 된다고? 아이, 그, 아 그래? 잠깐만, 스나이퍼 안 써도 된다고? 잠깐. 음, 음, 하나라도 아껴야 됩니다. 음, 하나라도 아껴야 돼요. 어, 왜냐면, 어, 왜냐면 저기, 어, 그게 아껴야 되기 때문에 아직 광, 대광란 스테이지가 많이 남았기 때문이죠. 써야 됩니까? 어, 써야 돼요? 안 써도 된다는데? 안 써도 된다는데? 음, 안 써도 된다는데?
아, H, 어, 안 써도 된다는 의견들이 훨씬 많습니다. 에이치케이 다이아님이 스네이프 안 쓰고 기캐로 클리어했다. 쿠니오도 어, 안 써도 된다. 어, 오케이. 사자갈기 극난도 도전하겠다냐. 좋습니다. 스나이퍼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가 의견이 있을 때는, 어, 두 가지 의견이 있을 때는 뭐야 이거. 어, 잠깐 넬름 이거 이거는 계획이 없던 얘기인데 잠깐만. 계획이 없던 얘기인데 잠깐만 기다려봐. 조도마드 조도마드 날름날름 어, 날름날름 다시. 자, 삼고기로 틀어막읍시다. 삼고기 틀어막고 돈을 빠르게 비축하는 게 답, 어, 정답인 거. 어, 뭐야 이거. 어, 사자 갈기가 튀어나옵니다. 어흥 어흥. 사자의 탈을 쓴 기린이니 사자의 탈을 쓴 기린이니 무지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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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바지. 어, 어, 잠깐만. 삼고기로 안 되냐? 어, 뭐야. 자, 오고기로 틀어막읍시다. 음, 오고기로 틀어막읍시다. 오고기로 잠깐만. 어, 어. 오고기로 틀어막읍시다. 어, 잠깐만. 조금만 왜 이러냐 이거. 뭐야, 돈이 안 모이는데? 오고기 뽑으니까 돈이 안 모여. 이런 개같은 일이 임마. 오고기 보니까 돈이 안 모여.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젠나 한 마리 소환해야 된다고? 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젠나 한 마리? 어. 으이씨. 하이. 저, 그렇지. 좋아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막을 수 있으면, 어, 막았다. 막았으면 여기서 어떻게 했느냐. 이 데스피에로가 어차피 얘를 공격을 안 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데스피에로를 먼저 이렇게 딱 소환해 줍니다. 먼저 딱. 그럼 얘는 가만히 서 있을 거예요. 그죠? 어, 가만히 서 있을 거고. 자, 이렇게 됐으면 삼고기로 다시 전환해 줍니다. 삼고기로 다시 전환해서, 어, 삼고기로 다시 전환해서 막아주는 거죠. 데스피에로! 음, 데스피에로. 그 다음에 돈을 다시 모아줍니다. 어, 다시 돈을 모아주면서, 어, 왜 이렇게 자꾸 미냐? 야, 야, 뭐냐? 아, 미친. 천! 천! 천!
데스피에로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유에프오. 음, 이 녀석을 얻도록 하죠. 음, 데스피에로는 안 돼요. 음, 데스피에로는 안 되는군요. 아니 지금 뭐, 뭐 키고 말고 문제가 아니야. 어, 야, 빨리 키고 늦게 키고가 문제가 아니라고. 어? 지금 데스피에로가 쓸모가 없어지고 육천 원을 날리는 순간 끝이라고. 무슨 일인지 몰라? 어, 아, 답답하네. 지금 키고 말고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예? 어, 빨리 키고 말고 문제가 아니었어. 이미 데스피에로가 저렇게 무쓸모하게 날아가는 순간 다 끝이었다고. 어. 자, 어쨌든 음, 라퓨타 없어요. 라퓨타가 뭐야? 어, 라퓨타가 뭡니까?
광류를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공! 천공을 넣으라고? 젠느 빼고 천공 넣으라고요? 이번에 한번 젠느시 가보고 이번에도 안 넣으면 천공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나이퍼 필요 없는 건 참 다행이네요. 음, 참 다행입니다. 통솔력을 채워야겠네요. 기다릴 수 없어. 음. 자, 그러면 저기 이제 한, 저기 모여있는, 모여있는 기린이 한 절반쯤 왔을 때 야옹콤을 키란 얘기죠? 어, 그렇죠? 어, 오케이. 빨리 키란 얘기. 어, 빨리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광각이 먼저 뛰어가도 상관없는 건가? 어, 한번 가봅시다. 음, 모르겠어요. 한번 더 해봐야 알겠어. 음, 더, 더 해봐야 알겠어. 난 잘 모르겠네. 음. 자, 좋습니다. 초반에 돈 모으는 건 괜찮았죠? 어, 여러분들 초반에 돈 모으는 건 괜찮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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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초반에 돈 모으는 거 사이즈 있었죠? 어. 음. 음. 자, 일단 초반에는 어, 이렇게 어, 쌍딜, 그다음에 광벽, 쌍딜 광벽으로 막아주세요. 그 다음에 저 녀석이 나왔을 때는 오고기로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어, 오고기로 맞아주세요. 그 다음에 젠느를 소환해 어, 주세요. 어. 좋아요. 오고기로 젠느를 소환해서 막아주세요. 어. 어흥, 어흥, 나는 사자이니. 나는 사자이니. 어흥, 사자씨 기린이다, 죽여라! 사자씨 기린이다, 죽여라! 사자씨 내려쳐라! 사자씨 기린이다! 우리를 속이니까 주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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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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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공방지를 조금 소환하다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무슨 말이죠, 온라인? 음. 자, 길이 날아갔고요. 자, 여기서 냅둬주고, 벽을 하나씩만 소환해주면서, 어, 하나씩만 소환해줍시다, 벽을. 혹시 모르니까. 튀어나오면, 응, 튀어나오면 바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음. 좋습니다. 음. 자, 나왔네요. 나왔네요. 어, 만 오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절반. 컴온! 아, 뭐야, 안 눌렸어. 아, 이거 안 눌렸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웃긴 게. 안 눌렸어요, 안 눌렸어. 안 눌렸다고. 아, 양손 안 눌렸어. 무슨 일이나. 뭐야, 강무 죽었는데? 강무 죽었어요, 여러분들. 뭐야? 강무 죽었어. 어떻게 된 거야? 아, 강무가 죽어버리네, 두 방에. 뭐야? 뭐야? 그럼 야옹코는 키면 안 되네? 라인 유지가 싶으면은 야옹코를 뽑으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야지. 음. 어쨌든 음. 괜찮아요. 아이템 여유 많기 때문에. 음. 어차피 통솔도 충전했겠다. 음. 음. 첫 조합? 그거 저기 그 시기 그거? 아니, 그러니까 상관없어요. 그게 데스베로가 있던 광류의 포화가 있던 상관없어요. 어. 어차피 그 네 가지로 깰 수 있는 건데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두 판은 이제 제가 안 해봤잖아. 어, 제가 한 번도 안 해보고 뭐 영상이라고 해봐야 고수님들 뭐 보는 영상 그거 본 거 빼놓고는 뭐 없어서 제가 직접 해본 건 지금 두 번째라서 어, 그런 거니까 어, 괜찮아요. 아직까지 뭐 멘탈 아주 샤랄라합니다. 괜찮아요. 지금 뭐 별로 뭐 그지 없습니다. 이제 대충 알았어요. 어, 유지 무조건 고구마를 좀 뽑아야 되는구나. 유지를 해줘야 되는구나 중간까지. 어, 오케이 오케이. 강무가 그냥 가서 뒤지면 끝나네. 어, 강무가 무조건 살아야 된다. 어, 요 정도만 알고 출발. 사자가 죽는다. 이 자식 사자가 아니다 그냥. 음. 양보 꺼주고 좋습니다. 자, 돈을 모으는 게 좀 중요하긴 한데 음. 안으로 막을까요? 어. 이렇게 막으라고? 초반에? 아니, 벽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안으로 못 막을 것 같은데? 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음. 자, 이렇게 해서 아니, 그냥 대충 뽑, 뽑다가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어, 뽑다가 뽑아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음, 오곡으로 바로 전환. 오곡으로 바로 전환해주고 이렇게 젠 마리 딱. 음. 젠 마리, 젠 마리 딱. 음, 딱, 딱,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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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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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젠 젠 젠 날려, 날려버리고, 날려버리고, 두 번 맞아주고, 사자갈기가 두 번 깨지고. 음, 여기서 이제 삼곡으로 전환해줘야 돼. 돈이 꽉 차야 되는데 꽉 안 차더라고, 아까. 음, 돈이 꽉 차야 되는데 꽉 안 차가지고. 음. 좋습니다. 음, 자, 팔천 원, 어, 팔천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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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벌써 날아가 버리니, 왜 이렇게 빨리 날아가니? 멍청한 녀석아. 음, 좋습니다. 자, 이제 요거 해서, 음, 출동 나오면 만 사천, 그렇죠? 만 사천에서, 자, 이제 애들이 좀 앞에서 밀리기 시작하면 바로 고구마 뽑기 시작합니다. 음. 자, 여기서 이제 고기방패를 살짝 뽑아주면 되죠. 어, 좋아요. 자, 고기방패를 뽑아주면서 오고기를 뽑아줍니다. 오고기를 뽑아줘서 자, 어느 정도 유지가 됐다 싶으면, 어느 정도 막는다 싶으면, 어, 어느 정도 유지가 됐다 싶으면 바로 영코모. 그렇죠. 빵빵빵빵빵. 그러면 강무가 죽지 않는다. 강무가 죽지 않는다. 그렇지. 아! 강무가 죽지 않는다. 아! 강무가 죽지 않는다. 아! 으아! 으아! 강무가 죽었다. 강무가 죽었다. 하지만 기린들은 꽤 많이 날아갔다. 돈은 부족하지 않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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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으아! 좀 더, 좀 더, 뭐 더, 뭐 더. 안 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패배. 음, 이걸 좀 더 당겨면 안 돼? 좀 더 당기면 너무, 너무 멈춰서 안 되나? 좀 더 당기면 안 돼요? 좀 더 당겨도 될 것 같은데? 더 당겨와야 되지. 그러니까 더 당겨야지. 제가 봤을 때 이거 좀 더 당겨야 돼요. 어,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중간 라인이 아니에요. 중간에서 양콩을 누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중간에서 양콩, 왜냐면 강무가 너무 빨리 죽어요. 어, 뭐 멈춤도 한 번도 안 준 것도 이유가 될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강무가 너무 빨라. 어, 강무가 너무 빨라서 안 되니까, 그, 일단은, 어, 좀 전략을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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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직도, 아, 안 씁니다. 스나이퍼만 안 쓴다면 괜찮아요. 어, 스나이퍼만, 음, 안 쓴다면 괜찮아요. 스나이퍼 여덟 개, 도룡 여덟 개라면 좀 개빡치는데, 어, 그게 아니라 괜찮습니다. 음. 아, 이게 방법이 있었네, 다. 어, 다 방법이 있었는데 내가 방법을 몰랐네. 음, 좋아요. 자, 일단 삼 고기, 초반에 삼 고기. 자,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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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음, 더 당겨야 되죠? 오케이, 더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자, 길이 한 마리. 자, 사자라니까! 어, 기린이면서. 자, 오고기 끌어막아주면서. 자, 오고기 끌어막아주면서 조금만 더 버티면서 돈을 조금만 더, 한 오천 원까지만 고기방패 버텨볼까? 한 오천 원까지만 고기방패 버텨보고 오천 원 딱 깨면서 바로 잼미시야. 고기 버티면 잼미시야. 오케이. 음, 터치감이 극혐이군요. 잘 안 되는 거야, 괜찮아요. 잼미가 하루 캐리해줄 겁니다. 자, 음, 오고기 뽑아주면서 막아주고, 자, 오케이. 음, 좋아요. 자, 여기는 삼 고기로, 어, 삼 고기로 뽑아줍니다. 삼 고기로 뽑아주세요. 자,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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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안 뽑아도 되겠는데? 어, 그렇죠? 어, 더 이상 안 뽑고 돈을 더 쭉쭉 줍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음, 쭉쭉. 음, 저 만 삼천 원, 벌써 만 삼천 원. 좋아요. 이제 타이밍 점점 맞아가죠, 여러분들? 어, 타이밍 점점 맞아갑니다. 이게 해봐야 알아요. 어, 자꾸 해봐야. 음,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저, 절반쯤 오면, 만 육천까지 모이고 절반쯤 오면, 자, 이제부터, 자, 뽑아줍니다. 자, 고기방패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 싶으면, 유지가 된다 싶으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영권! 자! 멈췄다! 에보! 빨리! 자! 꽂아준다! 자! 아우, 강무가 자꾸 못 버티네. 미치겠네. 강무가 못 버티네. 자, 강무야 좀 버텨라. 이 그지 같은, 그지 같은 놈이 더럽게 못 버티네, 저거. 어, 왜 이렇게 못 버티는 거야? 더 당기는지. 안 됩니다. 불꽃 안 돼요. 희한하네. 왜 안 되지? 타이밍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 타이밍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왜 안 되는 거지? 강무를 더 늦게 뽑아야 되나? 그냥 잼미 빼고 총, 근데 왜 그러냐면, 음, 왜 그러냐면 이게 총공이 오십오밖에 안 돼요. 그럼 잼미가 사십인데 잼미보다 낫지 않아? 음, 아, 타이밍은 잘 맞았어? 그럼 데미지가 좀 안 되는 건가? 어. 아니, 이 단은 왜 안 되냐면요, 공속이 느려서 안 돼요. 안 죽을 순 있어도 공속이 안 돼요. 기린 공속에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데 기, 공속이 안 돼서 이 단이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공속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빨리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 이 단 무투는 안 돼요. 어, 안 된다는 거 자꾸 우기지 마세요. 음. 강무를 좀 더 늦게 뽑을까? 어. 그러면 이거를 지금, 그러면 그 하면 이거를 이 덱으로, 이 덱으로 해가지고 지금 잼미 덱으로 해가지고 그냥 좀 늦춰볼까? 어, 좀만 늦게? 쌍리에프 가지 말고 일단. 어, 어. 쌍리에프 말고 좀 그거 할까? 어, 한번 강무를 좀 조금만 더 늦게? 어, 좀만 더 늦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출발, 출발! 잘해야지, 그날도. 키린이다냐. 음. 자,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 한 번만 더 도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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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이거 뭐, 이번 그 시기 때는, 어, 이번 달 대광란은 뭐, 어차피 한 세 개 정도만 성공하면 어, 핵이득이기 때문에, 음, 개떴다. 음, 괜찮아요. 음.
괜찮습니다. 어. 어차피 여기서는 지금 뭐야. 어. 딱 그 뭐지? 그것만 있으면 되니까. 음. 광란 세 개 정도만 얻을 생각하고 지금 이번 달 노가다 한 거거든요. 어, 광란 세 개만, 이번에는 광란 세 개만 만들면 돼요. 어. 광란 세 개만 만들면 되니까 괜찮대. 음. 괜찮대. 음. 자, 넬름이 다 날아가면 삼국으로 전환이 줍니다. 오늘 빨리 모아야 되거든요. 그지 지금? 어. 이거 벽을 뽑을 필요 없어요. 음. 괜찮대. 음. 괜찮대. 어, 돈 잘 모였네요. 어, 이번에 돈 잘 모였어요. 그죠? 어, 이번에 돈 잘 모였습니다. 이번에 돈이 상당히 잘 모였군요. 음. 뭔가 느낌 있죠? 깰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어, 나쁜 느낌, 나쁜, 나쁜 느낌, 나쁜 느낌, 나쁜 느낌, 아, 나쁜 느낌인데! 아, 아, 아이씨! 아, 나쁜 느낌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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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그냥 도령과 야옹검을 그냥 날릴 뻔했구나. 어, 극경제! 괜찮습니다. 할 수 있어요. 돈 많이 천 벌써 다 모였네요. 좋아요. 뭔가 타이밍도 좋습니다. 음. 나왔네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 녀석들 나왔어요. 좋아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차분하게 갑시다. 차분하게 갑시다. 아, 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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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모! 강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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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모 죽었어, 미친! 안 돼, 강모 죽으면, 아, 강모 한 번 더 버텼어야 되는데, 미친. 아, 한 번 더, 아, 발키리 죽었어요. 아, 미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깝다. 아, 아, 거의 다 죽었는데. 거의 다 걷어내긴 했는데. 아, 아, 아깝게. 음. 아, 거의 다 걷어내긴 했는데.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통틀어 회복? 네. 나루토! 나루토! 섞여! 정설력 회복 시간이다. 쇼버! 냥코. 음, 회복 시간. 좋고요. 음. 아, 도령을, 어, 도령을 벌써 이렇게 쓰네. 음. 음.
우르르를 끼는 게 낫다고요? 음. 음, 가봅시다. 음. 가봅시다. 이게 해봐야 아니까. 음. 좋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타이밍 싸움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타이밍을 못 잡아서 지금 계속 실패하는 것 같고, 타이밍을 잡으면 음, 깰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타이밍을 제가 지금 계속 못 잡아서 그런 것 같아요. 타이밍만 딱 잘 잡으면 진짜 한 방에 빠빠빠빠빡 밀어버릴 텐데, 어, 타이밍을 너무 못 잡네요, 제가. 어, 인정. 어, 제가 타이밍을 좀 못 잡고 있어요. 어제 어떻게 울끈불끈 그렇게 타이밍 개 지리게 잡았는데, 음, 오늘은 타이밍이 좀 안 맞네. 희한할세. 음, 어제 이거보다 타이밍이 더 안 좋은, 어? 울끈불끈은 그렇게 잘 깨놓고, 어, 이거를, 이걸 못 잡나? 어, 이 타이밍을 못 잡나 기래? 어, 신기하구만 기래. 음. 음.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렐름이 미안. 미안사요, 미안. 뱀들이 날아가면 삼고기로 전환해줘야 되는데 뱀들이 페이크를 쓰고 안 날아가는군요. 좋아요. 자, 뱀들이 날아갔을 때 삼고기만. 음, 삼고기만 소환해줍니다. 아까 뱀이 한 두 마리 살아있더라고. 음, 그래서 좀 약간 픽셀이 났었는데, 음, 괜찮습니다. 좋아요. 아, 근데 광기린에다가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어, 광기린에다가 아이템 많이 쓰면 안 되는데, 계속 이렇게 하나씩 보내라고. 이거 아미고 계속, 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음.
오케이. 아미고 하나씩 보내주고. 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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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자, 기린 나왔어요. 하나씩. 아미고 산초 아미고 산초 아미고 뒤로 물러가라 아미고. 만 육천오백 원 했고요. 최대한 더 빠르게. 아미고 아미고 라라라라라라라 다리다리띠 골라 똥빠네 그라시아 랄라 똥빠네 그라시아 라비타. 어, 너무 빨리 나온 것 같은데? 강무가 아닌가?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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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멈췄어요. 좋아요. 날아가고 있어요. 강무 한 번밖에 안 맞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예요. 강무 한 번밖에 안 맞았어요. 좋아요. 광기리는 날아가고 있어요. 좋아요. 강 안 죽어요. 강무 안 죽고 있어요. 좋아요. 아, 두 대 맞았어요. 괜찮아요. 아직 한 번 더 남았어요. 좋아요. 날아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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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날아가요. 제발. 제발 날아가라 말이다. 이 멍청한 기린 새끼들아. 그만 좀 괴롭혀. 날 좀 그만 좀 괴롭혀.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거의 깬 거 아닌가요? 각 아닙니까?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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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무 아직도 안 죽었어요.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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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와리다. 이러면 거의 끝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나와요. 속공력 들었지 못해. 그렇지. 나와요. 나와요. 도대체 너희들 때문에 내가 몇, 몇 개의 도룡과 몇 개의 거시기를 쓴 거냐, 이 거지 같은 기린 새끼들. 이 거지 같은 기린 자식들. 그렇지. 나와요. 생각외로 너무 많은 수, 어, 출혈이 있었다. 이 거지 같은 기린 자식들. 그렇지. 나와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만 괜찮아요. 이제는 애들로 버틸 수 있어요. 왜냐면 리필 속도가 느리기 때문이죠. 좋아요. 다시 나와요. 발키리 또 나왔어요. 세핑이에요. 어, 세핑이에요. 헌신짝은 갖다 버리겠어요. 자, 좋아요. 기린들 나오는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린들 나오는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좋아요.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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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 밀어? 아니, 왜 이렇게 못 미는 거야? 아니, 왜 이래? 아니, 갑자기 왜 이래? 야, 밀어, 밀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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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이제 세핑 강무 나와요. 이 세핑 강무 나와요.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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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핑 강무 나와요. 밀어내기 시작했어요. 세핑 강무 나와요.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약 하약. 좀만 더. 좀만 더. 뭐 또 뭐 또. 어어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어, 발키리 죽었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강무 원펀치. 원펀치 나와세요. 음. 대포까지. 원펀치 나왔고 두 번째 괜찮아. 한 대 맞아도 돼. 두 대 맞아도 돼. 세 대 맞아도 돼. 더 이상 출격. 아, 이게 이게 그거 되는구나. 이게 지금 더 이상 못 뽑아가지고 이렇게 되는구나. 리필이 안 돼가지고 괜찮아요. 강무 나와세요. 끝나세요. 어, 나 진짜. 와, 나 개빡, 개, 개 놀랬네. 개빡칠 뻔했네, 진짜. 어, 이건 깼어요.
어, 경찰 오겠다. 너무 흥분했네. 갑자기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거, 어, 너무 흥분해가지고 거지게 됐네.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거 거지게 됐는데? 소리 너무 질렀는데 이거? 어, 아, 깼네요, 깼네요. 아, 이거 강무 또 죽지 마라. 어, 강무 죽, 죽지 마라. 뭐하냐? 어, 강무 죽지 마라. 어, 아, 그지, 어? 어우씨. 아, 강무 미쳤나 진짜. 강무 왜 그러세요? 진짜 나한테 왜 그러세요? 나이스. 속공룡들이 뭉쳐가지고 파워 보세요. 파워, 파워, 붕퉁퉁, 파워, 퉁퉁퉁, 파워, 퉁퉁퉁. 아직 멀었느니 퉁퉁퉁. 너희들은 이제 나한테 찌발리는 상황이다. 퉁퉁퉁, 퉁퉁퉁. 아, 왜 이래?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라. 아, 이러지 마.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나한테 이러지 마라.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멈춰라. 입, 입, 입 벌려. 입 벌려, 이 자식아. 입 벌려, 이 자식아. 어, 나한테 이러지 마라. 진짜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어, 이러지 마라. 왜 이러냐. 뭉친다. 또 이러지 마라. 아, 왜 이래 진짜. 그냥 깨줘요. 어, 그냥 깨줘요. 아우, 제발 깨줘요. 아, 뭐예요? 아, 뭐예요? 어, 깨줘요. 아, 뭐해? 아우씨. 아, 개빡친다. 아, 뭐해? 어. 아, 아, 뭐해? 뭐야! 뭐야, 이 새끼들아! 제발 그만해, 제발. 제발 그만해, 그만하라고. 강모, 강모, 강모 나온다. 강모 나온다, 강모 나온다. 강모야 나와라. 강모야 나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가라, 강모 가라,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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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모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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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모 가라, 가라, 가라. 왜 이래, 제발 좀 왜 이래, 너네들 왜 이래. 사십만 깠어요? 강모, 강모 나왔어요. 사십만 깠어요. 좋아요. 호로차차, 호로차차, 그렇죠. 호로차차, 갑니다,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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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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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만. 강모, 그렇지. 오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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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육만, 오십육만, 오십만, 안돼. 강모 죽지 마. 제발, 제발, 사십구만, 사십구만, 나가리, 발길이 나왔어요. 발길이 나왔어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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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펀치, 바로 두 펀치, 아, 입 다물어. 입 다물어, 이 기린 새끼야. 그렇지. 간다, 간다. 퉁퉁퉁퉁퉁퉁퉁. 아, 강모 죽지 마라. 퉁퉁퉁퉁퉁. 십만, 구만, 구만, 칠만, 육만, 오만, 사만, 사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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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소리 질러, 이 자식들아! 기어코 성공했다. 소리 질러, 이 자식들아. 응, 기모띠. 좋습니다. 조두대. 조두대. 음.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클리어를 해냈군요. 이거 타이밍 싸움이네. 어, 여러분들 이제 보니까 타이밍 싸움이에요. 타이밍 싸움. 음. 이게 어, 타이밍 싸움이었어요. 타이밍 싸움. 음. 난 기모띠.
응. 아이고, 이거 광기리는요 어려운 게 아니고 어 타이밍이네, 타이밍. 어, 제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음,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타이밍을 예, 시청자분들이 많이 알려주셨는데 그 타이밍이 이게 막상 그 글자로 보고 아, 그 타이밍이요? 이렇게 하는 게 어려워요. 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잘 알려주신 우리 새벽에도 주무시지 않고 어, 잘 알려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맞아. 그리고 맞아. 발, 발키리도 좀 확률이 잘 들어가야 돼요. 어, 그래야지만 좀 쉽게 깰 수 있는 그런 거. 자, 또 기가 막힌 업그레이드를 또 한번 해보러 갈까요? 기가 막힌. 민첩한 움직임으로 이동력이 뛰어난 캐릭터. 긴 목으로 헤드뱅잉하는 모습이 우스꽝스럽다. 광란이 입에서 범위 공격을 마스터. 마스터! 진화 성공 축하한다냥. 캐릭터 클래스 체인지했습니다. 민첩한 움직임으로 이동력이 뛰어난 캐릭터. 그의 머리갈기는 가지고 있으면 행복해진다고 한다. 대광란에 대해 빠른 스피드를 얻었다. 얼마나 더 빨라져야 된다냥. 범위 공격. 앙클라스 사자 갈기띠. 기모띠하군. 그렇지만 좀 출혈이 컸습니다. 원래 한, 한 세 판 선에서 좀 끝내려고 했는데, 아, 타이밍을 잘못 잡아가지고 이게 좀 오래 걸렸네요. 아, 오래 걸린 게 아니고 좀 시간 얼마 안 걸렸는데, 아, 저기 많이 썼네요. 아, 아이템을 많이 써서 좀 출혈이 큽니다. 아, 그리고 내일은 뭐죠, 이제? 어, 여러분들 내일은 뭐죠? 어, 내일은 뭐죠, 여러분들? 내일은 고, 아, 내일 천공이에요? 아, 내일 천공입니까? 아, 그래요? 천공은 좀 힘든가 보네. 어, 천공은 좀 어려운가 봐요. 어, 다들 지금, 어, 점점점, 점점점 난리가 났는데, 어, 안 좋은가 봐요. 내일은 실패할 수도 있겠네요. 어, 내일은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음, 자, 오늘 뽑기가 뭐죠? 음, 아, 요거 썸머걸즈 슈퍼레어 여름빛 귀요미랑 트로피칼 칼리파랑 레빗. 음, 안 뽑기대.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뒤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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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엠퍼러스 뽑았네, 미친. 아, 어차피 샤먼. 하, 엑스피로 갈자. 음. 제가 그 크리스탈 만들려면 경험치가 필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갈아버림 때 음, 갈아버리고. 어. 어, 잘못, 잘못 뽑, 뽑았는데 어차피 그거랑 그거랑 어차피 샤먼 아니겠습니까? 어? 아니, 이것은? 이것은? 신의 계시? 신의 계시?
간다! 서머 골! 중마 중마 중마. 앙 중마띠. 음. 광란 깨고 어 광란 깨고 사십오만 경험치 괜찮습니다. 음. 아, <laughs> 기모티. 음, 그러니까 오늘 뭔가 깨긴 깼는데 뭐 찝찝해. 음. <laughs> 음, 찝찝함띠. 음. 찝찝합니다. 음, 오늘 뭔가 깨고 어 그냥 그랬는데 어 조금 뭐 그냥 좀 찝찝하다. 냥꼬 냥꼬 찝찝대전쟁. 음, 내일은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일 새가 어렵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어, 내일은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 그 다음 고래도 못 올라갈 겁니다. 왜냐면 고래가 어, 대웅 최웅정사랑 똑같이 빨간적 매지가 많이 필요한데 제가 그게 없어요. 그래서 고래도 건너뛰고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 이런 것도 다 뭐, 이제 끝났어. 어, 이번 달 광란은 이거 두 개로 끝냅시다. 빠빠. 안녕. 다음 달에 만나자. 냥.